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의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이 세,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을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으리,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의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함께 하인나 큐티 말씀 나누겠습니다. 칠월의 첫날 무엇보다도 또 귀한 히브리서 말씀을 처음으로 시작하게 되어 참 감사하고 영광입니다. 아시다시피 모든 기-, 글의 시작과 마지막은요, 좀 더 중요한 요약이나 결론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히브리서 일 장을 통해서 히브리서 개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히브리서 개관을 나누어도, 딱딱한 그 히브리서 개관을 나누어도 깨닫는 은혜를 주시기를 사모합니다.
한마디로 히브리서는 로마에 있는 히브리인들에게 보낸 서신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히브리인은 유대인을 다르게 부르는 말이기도 한데요. 사실 같은 사람들을 나타낸 말임, 말들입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먼저 히브리라고 하는 거는 강을 건너온 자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온 것이라고 해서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을 가리켜 히브리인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또한 유대인이라는 표현은요, 신약 성경에서 등장하는데 이 표현 역시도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들을 나타내고요. 특히 야곱의 열두 아들들 중에 다윗의 그 지파인 유다가 있었지요. 그리고 끝까지 남아있던 그 남왕국의 이름이 남유다 왕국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유대인이라는 호칭은 약간은 그들의 우월 의식과 종교적인 개념을 강조한 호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는요, 로마에 있는 히브리 신자들, 그 유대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보내는 권면의 편지입니다. 박해가 다가왔을 때 그 유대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예전에 유대주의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는데 이것을 경고한 책이 바로 히브리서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모세, 선지자, 제사장, 그 다음에 뭐 제사법, 절기, 율법 등은 최고의 법이요, 최고의 권위를 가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유대 기독교인들은 이 모든 것들이 어, 전통과 절기와 법을 지켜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이 모든 전통과 율법의 완성자이심을 믿고 그것들을 버려버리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이 유대 기독교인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다시 위협을 받자 유대주의로 돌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이 히브리서를 쓰게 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는 그 어떤 신약의 책보다 모세, 제사법, 그리고 제사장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구약에 이런 이야기들이 또 특별히 많이 나오는 책이 있죠. 어디죠? 예, 레위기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의 또 다른 이름은 신약의 레위기다 이렇게 말씀하기도 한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거는 뭐냐면은요, 선지자, 제사장, 율법에 대해서 많이 기록했다고 해서 그것으로 돌아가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다는 거죠.
유대인들이 아닌 지금 우리 가운데도요, 뭐뭐보다 예수님이 더 낫다. 비교급을 계속 쓰면서 히브리서는 뭐뭐보다 예수님이 더 낫다, 이런 말들을 계속 하고 있는 책이 바로 어, 히브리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계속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일을 하시기 때문에 뭐뭐보다 낫다고 하는지, 그렇게 유대주의로 돌아가면 안 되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책입니다. 이게 우리 가운데 너무 중요합니다. 어, 이것을 알고 어, 히브리서를 어, 볼 때 더 많이 잘 이해가 됐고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히브리서 일 장에서 어, 히브리서 기자는 어, 무엇보다 누구보다 예수님이 낫다 이런 말을 하고 있을까요? 어, 결론을 말하면 두 가지인데요. 어, 히브리서 기자는 선지자보다 예수님이 낫다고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천사보다 예수님이 낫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천사보다는 선지자보다, 어떤 선지자보다 예수님이 더 낫다, 이 말씀이 저 마음 가운데 더 다가왔습니다. 어, 유대인들 가운데도 어, 선지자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어요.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옛적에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선지자 하면 누가 생각나죠? 구약의 선지자들, 뭐 모세, 엘리야, 뭐 사무엘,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쭉 생각나시죠? 그런데 이 절 이 절에 보시면요, 이 모든 마지막 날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시기 전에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했고 그것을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이 오신 마지막 날에는요, 왕이시고 제사장이시고 선지자이시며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하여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옛날에 선지자가 한 말, 제사법, 절기, 율법에 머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예수님께서 오셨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그것을 더욱 알아가기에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과 우리 마음에 붙들고 기도해야 하고 염두에 둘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히브리서를 통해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다시 예수님이 아니라 유대주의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들과 비슷한 모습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모세는 이러이러했는데 또 누구는 이러이러했는데 하면서 우리가 신앙의 선배들을 따라고 하려고 할 때가 있어요. 신앙의 선배들을. 물론 신앙의 선배의 본을 본다는 것은 참 중요한 일이고 우리는 분명히 그 영향을 받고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앙의 선배들의 모습을 잘 따라하는 것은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이 예수님보다 더 권위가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모르면요, 예수님보다는 신앙의 선배들의 모습을 그저 그냥 그분만 따라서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그냥 예수님을 한계를 짓고 축소를 시켜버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신앙의 선배의 모습을 따라야 되지만 그렇다고 최고의 권위를 그렇게 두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뭔가 우리가 나를 어떤 날을 거룩하게 보내고 법을 지키고 제사를 지키고 절기도 좀 거룩하게 지키고, 요즘 삶으로 말하자면 뭐는 이렇게 하고 뭐는 이렇게 하지 말고 뭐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우리가 잘 행동하고 있다 싶으면 우리도 보는 사람들도 다 마음의 안정을 가지기가 사실 쉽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요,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면요, 그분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잘 알지 못하면 예수님보다는 뭐를 뭐 어떻게 하고 뭘 뭐 안 하고 이렇게 보이고 들리는 것으로 돌아가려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하고 사귀고 그분이 나한테 지금 어떤 말씀을 하시고 어, 교회를 통해서 어떤 말씀을 하시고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지 그것을 듣는 것이 아니라요, 그냥 단순히 어떤 한 사람, 단순히 어떤 한 행동을 하고 듣고를 그냥 그것에만 우리 신앙생활을 한계 지으려고 하고 돌아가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혹시 지금 이런 위험 가운데 계신 분들은 안 계신지요? 신앙은 보여지는 것이기도 하지만 보여지기 이전에 먼저 우리의 내면이, 우리의 영혼이 예수님과 어떤 교제를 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어떤 사람으로, 어떤 분으로, 어떤 하나님으로 바라보고 있고 과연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가면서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게 되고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게 되고 또 우리의 우선순위가 바뀌면서 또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그렇게 중요하던 것이 예수님을 더 알게 되면서 그것이 의미가 없어지기도 하고요. 또 반대로 그전에는 내, 나에게 별로 의미가 없었고 중요하지 않았는데 어, 예수님을 더 알고부터, 말씀으로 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더 알고부터 그분이 어떤 분이라는 것이 내 마음에 와닿고부터는 내 마음의 가치관들과 우선순위가 바뀌어지는 그런 경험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더 묵상하기를, 더 그것을 알기를 사모하는 백성들이 되기를 원하신다고 믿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는 먼저 말씀을 통해 지각으로 알아야 되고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그 말씀이 머리에만 있지 말고 우리 가슴으로 내려와서 예수님이 나에게 이런 분이시지, 그렇지, 나에게 이런 분이시지 하면서 우리의 감정이 또 움직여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요, 그 예수님께 내가 행하는 반응이 있을 거예요. 어, 섭섭하면은 물론 어, 또 거기에 따른 반응이 있을 것이고, 너무 감사하고 사랑하고 어, 어쩌면 이렇게 고마울 수가 있을까 하면 거기에 따른 반응이 또 우리에게 있겠죠. 주님은 우리가 그렇게 지, 정, 의를 다해서 주님과 교제하기를, 인격적인 교제를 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 자리에 있는 어, 저와 여러분이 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 무엇보다, 그 누구보다 더 예수님을 귀중히 여기고 깊이 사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히브리서를 시작하는데요. 어, 히브리서를 통해서 정말 이 유대인들에게 권면하듯이, 유대 기독교인들한테 권면하듯이 예수님이 최고다는 것을 말씀하는데 우리 가운데도 그 음성이 들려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어, 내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분보다 더 좋은 분이고 더 위대한 분이고, 예수님이 내가 생각하는 가장 선한 행위보다, 내가 생각하는 가장 거룩한 행위보다 더욱더 선하시고 거룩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더 깊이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알기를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그것이 우리의 감정으로 또한 우리의 의지가 움직여지는 그런 귀한 하나님 앞에 반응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